후, 오늘도 학교 공부가 너무 힘들었어. 대신 이제 집에 가서 실컷 놀면 돼. 아, 맞다, 숙제. 하지만 난 빠르니까 항상 빨리빨리 해서 슉! 삐삐삐삐 삐리링! 다녀왔습니다. 음흠. 일단 먼저 잠옷으로 입기 전에 손을 씻어야 돼. 화장실에 탁탁탁탁 탁탁탁탁탁탁탁 불을 켜고 수건으로 닦고 다시 불을 끄고 룰랄랄랄랄랄라. 이제 잠옷으로 갈아입자. 근데 난 빠르니까 꼭 잠옷도 빠르게 입어야 한단 말씀. 그나저나 옷장에서 잠옷부터 찾자. 잠옷이 어딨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분명 잠옷을 여기다 놓은 것 같은데. 아, 이건가? 어, 이거다. 난 빠르니까. 됐다. 음, 이제 숙제를 빨리 해야 돼. 숙제를 해야 되는데 내 공책이 어딨지? 가방에서 찾아야 되는데. 음, 일단 어, 여기 있다. 나의 빨간 공책을 이렇게, 그리고 연필 지우개도 연필 지우개도 짜잔! 됐다. 이제 공부를 숙제를 해볼까? 쓱쓱쓱쓱 끄적끄적 쓱쓱 끄적 쓱쓱 끄적. 다 했다.
나는 한숨 자볼까? 이따. 굿바이. 불 좀 꺼야겠다. 굴냠냠냠. 굴냠냠냠. 음. 어, 지금 몇 시지? 한번 시계를 봐볼까? 오늘은 마법을 쓰는 거야. 나와라, 시계! 헉, 벌써 시간이 저녁 일곱 시네. 일단 방에 불을 켜고, 시계는 다시 방에 불을 켜고, 방에 불을 켜고, 음, 아, 별이 방으로 가보자. 별이야, 어? 뭐야, 레인 네가 왜 여기 있어? 아, 별이가, 별이가 진짜 놀라는 사실인데 들려도 되겠어? 당연하지, 별이가. 별이가 글쎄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한대. 독서실 말이야. 뭐? 그럼 어서 독서실로 가보자. 그래. 에이, 가, 같이 가, 레인. 독서실. 별이야, 별이야. 어, 달이야, 레인. 별이야, 네가 웬일이야? 책을 다 읽는다고. 아, 아니, 너 너무 부끄러운데. 말해봐, 그래도. 알았어. 사실은, 응, 선생님이 나한테 책 좀 읽으라 하셔서. 에? 내가 국어 시간에 너무 말을 못해서 말이야. 별이 너 말 잘하잖아. 아니, 그래도. 아하하하, 아, 아. 정말 웃기구나, 별이야. 그래, 책을 읽어야 똑똑해지지. 책, 나 이제 다 봤어. 뭐? 벌써? 우리랑 같이 책 좀 보자. 나는 다 봤어. 그러니까 난 한숨 좀 잘 거야. 에이, 응, 그래. 루루. 그럼 빠이빠이. 요요요. 요요요요.
어야야. 어야! 하여간 별이는 자는 거라면. 여러분, 일 편이 어땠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일 편은 너무 적었어요. 그치만 다음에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